채굴장 오십 층 돌파하러 갑시다. 고고 고고 가봅시다. 오, 한방. 야, 오리알콘 끼니까 한방 나온다. 보셨죠? 오리알콘 끼니까 최고 한방에 끝나네? 오, 한방, 한방에 끝난다. 오, 이것도 원석도, 루비 원석도 한방에 끝나네?
야, 깔끔하구만. 가방에 가득 찼다고? 이거 뭐지? 야생열매? 코트요? 예. 저 드디어 코트 만들었습니다. 이거 보셨죠? 생각보다 작고 이쁘잖아요? 이거 짠, 짠. 아무튼 이게 회전이 안 돼서 자세히 안 보여주는데, 아무튼 회전이 안 돼가지고 이게 좀 보여줄 수가 없네요. 저 그리고 오리하리콘 망치도 만들었어요. 십오만 원 주고. 십오만 원 주고. 아, 이거 남주도, 남캐도 입을 수 있어요? 아, 역캐만 있는 게 아니라 성별 상관없이 입을 수 있어요? 코트요? 예, 나중에 한번 제가, 아니, 편집해, 편집한 거 있는데 찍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대충 편, 대충 찍어놨는데, 일단 편집은 해가지고 짧게 영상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어, 진짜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고백하셨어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진행 어떻게 하셨어요? 어, 아이고. 아, 호감도, 아, 호감도구나. 어, 나도 호감도 많이 올렸는데 왜 진행이 안 되지? 저도 호감도는 많이 올렸는데. 호감도요? 호감도? 이, 이 사람이 제일 높네. 이거랑. 이거랑 아니면 이 사람. 제일 높은 건 이 뭐야, 이 시, 시장이 제일 높고, 이렇게 이게 제일 높은데, 잭, 데이먼, 린. 오, 찌리링. 이제 전기. 오, 이제 전기. 아, 진짜요? 오, 근데 어떻게, 어떻게 결혼해요? 근데 저는 그런 예- 연애 그거 아직 이벤, 이벤트 그런 거 안 뜨던데?
아, 진짜. 오, 감사합니다. 일단 나중에 한번 해가지고, 오, 한번 나중에 해가지고 연애 그것도 지금 해봐야겠다. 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추. 땡. 아, 진짜? 아니, 그래도 연애 그거, 연애부터 시작하면 좋죠. 이벤트 할 때, 이벤트 할 때 커플끼리 볼 수 있는 거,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할 수, 할 줄 알았으면 연애부터 시작했을 텐데. 네, 호감, 저도 만약에 바로 연애하는 방법만 알았으면 호감도부터 제대로 올려놓고 바로 그런 식으로 진행했을 텐데. 그럼 커플 누구랑 되신 거예요? 남자 누구? 음, 그니까. 호감도 다 올려놓고 이제 천천히 연인과 그 서브 퀘스트 같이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서먼 페스티벌 그거 할 때는 커플 있으면 커플끼리 같이 볼 수 있다고 하잖아요. 서먼 파스- 페스티벌 때 커플끼리 같이 구경해도 되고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여섯 개 다 만들어놨어요? 오, 오리알콘, 오리알콘. 오리알콘 얻었다.
아, 군인. 역시 군인. <laughs> 군인은 항상 외롭죠. <laughs> 군인. 이거 하나 먹어야 돼. 어. 체력 좀 먹자. 체력 먹어야 돼. 두더지 나와라. 와, 이 두더지 봐. 전기 두더지 여전히 세네. 잡을 수 있으려나? 아, 어려운 거보단 재료, 재료 때문에 좀 고생했는데, 재료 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걸요? 근데 재료 구하는 게 좀 고생할 수도 있어. 어, 오. 잡을 수 있겠다. 그니까 그, 양 같은 걸 키워야 돼. 양털이랑 토끼털이랑 알파털, 양털, 아, 토끼털, 알파털. 이런 세 가지 털이 필요하고, 그걸 구하려면은, 그러니까 일단 그 세 가지 가축을 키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재료가 모아지니까. 그리고 빨간 천도 있어야 돼요. 빨간 천 다섯 개. 어차피 이 년 차까지 하시면은 그 만들 수 있으시, 재료는 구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아마 이 년 차까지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 님들 이제 좀 있으면 저 사십팔 층이에요. 님들, 님들 저 사십팔 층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오십 층, 최종층. 다시 한번 오십 층 달성. 우와, 역시 저, 역시 전기가 공격 범위가 넓다. 우와, 공격 범위 봐.
토끼 양이요? 그 토끼랑 알파는 그냥 좀 진행하다 보면 길거리에 돌아다녀요. 그래가지고 그건 언제 나올지는 모르는데 그냥 퀘스트 그냥 먼저 목장 이야기 진행 계속 하시다 보면은 그냥 길에 돌아다니니까 예, 그냥 길 돌아다니는 애 잡아가지고 키우시면 돼요. 음, 와, 체력 없다. 오십 층 가기 전에 얘 전기, 전기 두더지 한번 잡아볼까? 오십 층 가기 전에 한번 잡아봐야겠다. 우와. 받아라. 와, 잡을 수 있겠어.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잡을 수는, 이, 오, 오, 빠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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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잡을 수, 와, 오, 굉장히 빠른데, 생각보다? 오, 씨. 장난 아닌데? 왜 이렇게 세? 생각보다 너무 센데, 두더지가? 와, 두더지가 엄청 센데요? 두더지 세다. 오씨. 뭐지, 이 두더지가 공속도 빠르고, 오, 아예 아니네. 오씨. 마무리, 마무리, 아, 참. 잡았다. 잡은 거 아니야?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는 잡았다, 그래도. 오씨, 두더지 게임인데, 진짜. <laughs> 진짜 미니게임 하는 것 같다, 두더지 게임. 으아, 마지막. 마지막. 잡았다. 오, 오, 잡으니까, 잠시만. 야, 두더지 잡으니까 이거 준다고. 두더지 잡으니까 이거 줘요. 환하게 빛나는 물체. 어쨌든 두더지 잡았습니다. 야, 진짜 찌리린 두더지 되게 세네. 와씨, 최종 보스. 이제 오십 층 내려가 보죠.
어, 다 왔다. 끝. 오십 층 달성! 빵! 오, 오십 층 달성. 오십 층에 나오는 이거, 이 원석이 제일 중요해요. 이 원석은 진짜 이 오리알콘 망치 만드는 것처럼 오리알콘 제, 무기 만드는 재료. 그 이것 때문에 오십 층 내려온 거죠. 이거 여기서 구할 수 있는 이것 때문에 내려온 거. 와, 드디어 얻었다. 짠! 오십 층 달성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